길이 예뻐서 오기는 했는데 봐봐, 물속에 나무가 살지? 근데 쓰레기는, 엄마야! 오리도 있어. <laughs> 귀여워. 이것 봐. 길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은데? 졸라 길어. 여기가 느리게 걷는 뭐라고 하던데? 그냥 조용히 생각하러 올 때는 좋은 것 같아. 진짜 조용히 데이트할 만한 장소? 주전부리 하나 들고. 바로 앞에는 다 자대야. 저기 보이나? 자대가. 나무들아, 좀 나와볼래? 쭉 이어져 있어. 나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 잣됐네. 내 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너무 멀리 온 것 같아. 음, 근데 여기 너무 방치가 됐는지 저녁에 오면 으스스 하겠다. 지금 이 시기에 뭘 심어 놓은 걸까, 저건? 여기는 어, 예산 대흥리 의좋은 형제공원 가는 길에 있어. 여기가. 근데 와, 씨. 너무 많이 잠, 물속에 저렇게 잠긴 나무들을 내가. 근데 쓰레기 봐, 씨부랄. 이놈 인간들 아주. 음, 이제 그만 찍을까?